여러분, 밤늦게 출출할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 뭐가 있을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동시에 이렇게 말하실 겁니다. 컵라면. 뜨거운 물만 있으면 3분 만에 완성되는 기적의 간식. 하지만 이 컵라면은 그냥 우연히 나온 게 아닙니다. 굶주림의 시대, 밀가루 원조, 그리고 한 사람의 집요한 발명 정신이 만나 세상에 태어난 음식이었죠. 1950년대 일본은 여전히 전쟁의 폐허 속에 있었습니다. 식량은 부족했고 많은 사람들이 하루 한 끼조차 해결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때 일본에 대량으로 들어온 원조 식량이 있었으니 바로 미국에서 보내준 밀가루였습니다. 문제는 일본인들의 주식은 쌀이었고 밀가루 요리는 낯설었다는 거죠. 정부는 학교 급식으로 빵을 보급했지만 일본 사람들의 입맛에는 맞지 않았습니다. 밥 대신 빵이라니 뭔가 허전하다. 이때 한 사람이 떠올린 생각. 밀가루를 일본 사람들이 좋아하는 국수로 만들면 어떨까? 그 사람이 바로 라면의 아버지 안도 모모후쿠였습니다. 안도 모모후쿠가 고민한 건 단순히 국수를 만드는 게 아니었습니다. 전후 일본 가정을 떠올려 보세요. 냄비조차 없는 집이 많았고 연료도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가정에는 물 한 주전자 끓일 정도의 도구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결심합니다. 누구나 어디서든 뜨거운 물만 있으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자. 이 철학은 곧 그의 평생 사명이 됩니다. 하지만 난관이 있었습니다. 말린 국수는 오래 삶아야 하고 보존성도 떨어졌습니다. 간단하고 오래 두어도 상하지 않고 뜨거운 물만 있으면 금방 완성되는 방법. 이게 필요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내가 부엌에서 튀김을 만드는 모습을 보고 번뜩입니다. 그래, 면을 기름에 튀겨보자. 면을 뜨거운 기름에 넣자 수분이 순식간에 날아갔습니다. 그리고 튀기는 과정에서 면 속에 생긴 수많은 미세한 구멍. 이 구멍 덕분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국물이 스며들어 단 몇 분 만에 면이 다시 살아나는 원리였죠. 즉, 기름에 튀긴 건 단순히 맛을 위한 게 아니라 저장성과 즉석성 두 가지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한 혁신적 발명이었습니다. 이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그는 작은 작업실에서 수없이 밤을 새우며 실험을 거듭했습니다. 그리고 1958년 세계 최초의 인스턴트 라면 치킨라멘이 세상에 나옵니다. 닭고기 국물 맛의 스프와 함께 뜨거운 물만 있으면 2에서 3분 만에 완성되는 음식. 당시 사람들은 치킨라멘을 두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기적의 음식. 굶주림의 시대에 값싸고 간단하고 무엇보다 맛있었던 치킨라멘은 순식간에 국민적 히트 상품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남아있었습니다. 치킨라멘은 여전히 냄비에 끓이고 그릇에 옮겨 담아야 했습니다. 진짜로 언제 어디서든 먹는 음식이 되기 위해선 한 단계 더 나아가야 했습니다. 안도 모모후쿠는 다시 고민합니다. 면과 그릇을 아예 하나로 합쳐버리면 어떨까? 드디어 1971년 니신식품은 컵누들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용기 안에 면과 스프, 건더기를 넣고 위에 뜨거운 물만 부으면 용기 자체가 냄비이자 그릇이 되는 구조. 게다가 세로로 긴 컵 디자인 덕분에 면이 위에서 아래로 골고루 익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처음 본 사람들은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이상하게 생겼네. 누가 이런 걸 먹어? 어떤 언론은 심지어 외계에서 온 미래식품 같다고 표현했죠. 하지만 이 간편함은 곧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학생, 직장인, 군인, 여행객, 그리고 해외 시장까지. 컵라면은 단 몇 년 만에 지구촌 공통의 음식 코드가 됩니다. 컵라면의 발명은 단순히 한 끼 식사를 바꾼 게 아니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는 개념 자체를 현실로 만든 것이었죠. 그리고 지금은 지구 어디를 가도 각 나라의 문화에 맞게 변신한 컵라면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컵라면 뚜껑을 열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걸 기다릴 수 있는 건 사실 전쟁 직후의 가난 속에서 한 사람이 뜨거운 물만 있으면 된다는 생각을 집요하게 밀어붙였기 때문입니다. 면을 기름에 튀기겠다는 단순한 실험에서 시작된 발명이 결국 인류의 식문화를 송두리째 바꿔놓았죠. 다음에 컵라면을 먹을 때 잠깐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이건 단순한 야식이 아니라 굶주림 속에서 태어난 인류의 작은 혁명이구나. 이상 무심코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